안녕하세요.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성형외과 전문의 한동균입니다. 보톡스 시술 부위에 사람 체질에 따라 붓거나 멍이 드는 경우도 있는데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없어집니다. 보조개 부분에 입꼬리가 올라간 근육이 보톡스로 마비가 된 것 같은데요. 이 경우도 삼 개월 후에는 자연스럽게 서서히 움직여집니다. 보톡스 시술 후에 오징어나 딱딱하고 질긴 음식만 피해주면 되고 운동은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효과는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는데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되면 서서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사각턱 보톡스는 육 주에서 팔 주 사이에 최대의 효과가 나타났다가 오, 육 개월가량 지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